저출산 정책은 결국 실패로 돌아갔습니다. 그래서 후보님께서 지금까지 정부에서 펼쳤던 저출산 정책의 실패 원인은 무엇이라 생각하시고, 그리고 최재형 정부에서는 어떻게 저출산 문제를 해결할 것인가, 이것이 궁금하고, 두 번째는 지금 경제 상황이 절대로 좋지 않은 상황이라고 할 수 있는데, 최재형 정부에서 경제 정책을 펼 때 핵심 가치가 무엇인지 궁금합니다.
저출산 문제는 사실상 굉장히 풀기 어려운 문제고 우리나라가 안고 있는 가장 확실하고 큰 위험 중에 하나이지만 그 풀기 참 어려운 문제인 건 맞습니다. 예, 저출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다양한 방법이 있겠습니다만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. 역시 우리 청년들에게 이거 아주 <laughs> 출산과 관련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역시 일자리와 주거 문제가 해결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고요. 그다음에 보육 문제, 그리고 그 남녀 간의 양육의 어떤 그 책임의 분담 문제, 이런 것들이 사회적으로 다 같이 해결해야 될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또 그와 함께 제가 관심을 가지고 있는 것은 정말 아이를 낳고 싶어 하는 그런 사람들에 대한 지원, 예를 들면은 뭐 불임이나 난임에 대한 지원, 또 임신과 관련한 여러 가지 검사들에 대한 지원, 이런 것들을 좀 국가에서 좀 더 전폭적으로 지원해 준다면 우리 정말 낳고 싶은 사람이 낳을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 확실한, 뭐 그게 얼마나 큰 영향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저출산에 있어서 실질적으로 확실한 지원이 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리고 우리나라 경제에 있어서 과연 경제가 이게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이냐라는 것은 정말 어려운 문제죠. 어려운 문제고 경제가 제대로 살기 위해서는 저는 우리 정치가 제대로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우리 경제가 앞으로 제대로 번영으로 우리 나라가 산업화 민주화를 이루고 나서 사실은 한 번 더 도약해서 선진화와 번영을 이루어야 되는데 그것이 이루어나가지 못한 가장 큰 이유는 국력이 분열된 것에 있다고 저는 보고요. 우리 국력이 분열된 여러 가지 원인들을 우리가 치유하고 통합해서 우리 국민이 단결된 힘으로 나아간다면 경제 또한 같이 발전할 수 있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.
네, 후보자님 좋은 답변 감사드립니다.